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캐서린이 너무 앞에 서 있죠, 지금. 몰래 들어와야 되는데. 두 분 모실게요. 캐서린, 헨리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가운데 서주시고 우리 캐서린 먼저 관객분들께 인사드릴게요. 캐서린, say hello to audience.
아, 안녕하세요. 저는 캐서린 프레스콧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잘하죠, 한국어? 네. 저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아, 일단 아, 여러분, 네? 뭐라고요? 그렇죠. 일단 여러분, 아, 오늘 다들 바쁘시고 너무 더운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우리 이따 볼 영화는 제목이 안녕 베일리고요. 어, 근데 제가 부탁한 거 하나만 해도 돼요? 음, 두 개예요? 오케이. 일단 하나만 할게요. 이제 안에서 좀 헨리 잠깐 잊었으면 좋겠어요. 헨리라는 사람 없어요. 잊으시오. 오케이? 이제는 이 왜냐면 이 영화의 스토리도 너무 좋고 아 귀여운 강지도 너무 많고 아 그리고 진짜 아, 여기 캐, 이쁜 캐서린도 있고 그래서 좀 아, 영화 스토리 좀 집중해서 재밌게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캐서린은 어떻게 보면은 아, 여러분의 사랑을 아, 덕분에 다시 한국에 오- 오게 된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캐서린도 너무 행복했고, 아, do you wanna, did you, oh, what was that thing you ate?
Oh, um, 도토리묵.
도토리, 도, 도, 뭐, what?
도토리묵.
도토리 묵, 어, 저보다 도, 묵.
도토리, 도토리묵.
Oh, sorry. Okay, I got it now. Okay. 저를 한국어 아- 알려주네요, 요즘. 예, 근데 도토리묵도 좋아하고, uh, is there anything else you like to eat?
반찬. All 반찬.
반찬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예, 아, 캐서린 프레스콧, 아, 할리우드 배우가 반찬을 좋아합니다. 예. 시장? Oh, she said if we go to the market, uh, there's 반찬. Yeah.
Just 반찬.
이, 예.
That's where I have to go. Yeah. <laughs>
뭐 끝나고 뭐, do you want to go after we go to the yeah?
Sure, yes.
No. 반찬. Okay. 아무튼, do you want to say a few words to everybody?
Um, thank you so much for coming. Um, we really hope you enjoy the movie and that it doesn't make you cry too much.
아, 만약에 울면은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하지 마요. Okay. Yeah, uh, and
Uh, 사랑해요. And um, yeah, I hope you enjoy.
영화 재밌게 봐주세요.
저희 어, 그냥 가면 아쉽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헨리와 캐서린의 예쁜 모습이 담긴 사인 포스터를 준비했어요. 두 배우분들이 대기실에서 한 땀 한 땀 아주 열심히 사인했는데요. 혹시 어떤 분들께 주고 싶으신지 두 배우분들께.
우리 마음대로 그냥 고르면 되는 건가요? Oh, we can pick. Yeah. Yeah. Uh, ladies first.
Oh, oh, uh, I will, I will pick.
아, 진짜 저는요 여기서 제일 제일 어린 친구. 일단 몇 살? 어디? 저희 위, 뒤에 몇 살? 열아홉 살. 앉아요. 여기 뒤에 남자. 크게 몇 살? 나, 뒤에 남자. 열세 살. 열세 살보다 더. 몇 살? 네, 다시 더 크게. 여섯 살 너무 많은데? 그 어, 어르신인데? 여, 여섯 살? 만으로 아니면 뭐? 만으로 몇 살? 다섯 살? 아, 그럼 됐어. 여섯 살이면 너무 많아. 이리. 애기야, 이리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볼 거야?
재밌게 들었는데요.
음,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알겠습니다. 다들 재밌게 보세요.
네.
Um, your last words?
감사합니다. And 안녕, 안녕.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찍은 사진들 영화 후기 에스엔에스에 많이 올려주세요. 그럼 저희는 가보겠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어, 죄송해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이제, 아, 누나, 누나죠, 할머니. Do, do we have one more? 하나 더 있나요? 포스터? 하나 더 주세요. 네, 할머니 이제 이렇게, 이렇게 늦게 오셨네요. 아니, 할머니 말고 누나, 누나, 누나. 누나, 아니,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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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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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할게요. 야, 자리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너무 좋고 나도 나도 줄 게 있는데.
네. 괜찮아요? 뭐, 뭐, 뭐 줄 건데? 설마 소, 이렇게 이렇게 막 하트 주는 거 아니죠? 이거 아, 네?
내 책.
그럼 사인도 해주세요.
당연히 사인해갖고 왔어.
네?
이십일 세기의 슈퍼스타 헨리 라우에게 이천십구 년 여름 고명이 드림.
누나, 나를 동생으로만 그냥 그 정도로만 너라고 부르고 싶어.
또 요거는 캐서린 선물.
알아봤어요. 아,
여기
헨리 씨 받아서 갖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제가 꼭
예,
네.
전달하겠습니다.
소극적인 건데 요걸 보고 읽어서 이걸 선, 어, 설명.
제가 이거 읽어 통역해서 알겠습니다.
너무 고마워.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뭐, 이렇게 네, 알겠습니다. 잘.
캐서린 어머님께 한마디.
감사합니다.
자기는 왜?
I'll, I'll, I'll 통역해 for you. I mean, I'll translate it for you. Okay, we have to go.
Oh, okay.
Okay, okay, 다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사랑해요.
저 이제 가보겠습니다. 진짜 갈게요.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세요.